한 여자 배구 선수가 대학교 그 배구팀에 있었을 때 경기에서 이기는 원리를 배웠다고 합니다. 그 이기는 원리는 공이 자기 쪽으로 날아오면 어떤 수단을 써서든지 그 공을 더 좋은 위치로 보내주는 거랍니다. 그 여자는 화를 내거나 남 탓을 하거나 변명하지 않고 팀원들에게 더 좋은 상황을 만들어주는 플레이를 했고, 했다고 합니다. 언제나 상황을 더 좋게 만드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다니엘과 세 명의 히브리 친구들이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포로로 잡혀갔을 때 다니엘의 태도였습니다. 그들이 이교도의 이름으로 바뀌어서 이름을 불리고 또 적의 궁궐에서 삼 년의 고된 훈련 기간이 주어졌을 때에도 다니엘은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니엘은 왕의 기름진 음식과 술을 먹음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게 해달라고 왕에게 허락을 구했습니다. 이 흥미로운 성경 얘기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다니엘과 세 친구는 열흘 동안 채소와 물만 먹고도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건강하고 더 혈색이 좋았다고 합니다. 그 후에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과 왕실의 박사들에게 자신을 번민케 한 꿈이 무엇인지를 말하면서 만약 해석하지 못하면 모두 다 죽여버리겠다고 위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다니엘은 두려워하지 않고 이 장 십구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했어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자비를 구했습니다. 또 그 비밀은 다니엘에게 환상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에 관해서 선포한 것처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니엘은 포로 생활 동안 여러 어려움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하나님 보시기에 최선의 것을 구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이것을 본받아서 우리 자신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맡김으로 상황을 더 좋게 만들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고난에 처했습니까? 그 고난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여정을 어떻게 더 좋게 만들어 주실 수 있을까요? 사랑의 하나님, 삶의 고난이 오늘 너무 버겁습니다. 하나님께로 가오니 낙심 대신 새 힘을 얻어서 하나님과 더 나은 여정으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